형, 어디 갔다 이제 왔어?
Hi, 안사원! 당신 콘텐츠를 보니 규제 상품 정책을 위반했던데 채널을 좀 삭제해야겠어요.
예, 제가요?
우리가 다시 검토를 해봤는데 정책 위반으로 확인돼 복구해줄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니, 전 잘못한 게 없다니까요. 채널 복구를 위해 이것저것 검색하고 여기저기에 연락을 한 지 육 일이 지났다.
Hi, 안사원! 최근에 유튜브 계정을 다시 보니까 약관을 위반하지 않길래 다시 채널을 복구해줬어요. 가끔 실수할 수 있으니 이해 부탁해요.
대충 이런 상황이라 일주일간 업로드를 못했고 이제 밀린 본캐 스토리나 빨리 풀어볼게요.
사디오 마네, 호베르토 피르미누, 모하메드 살라, 마누라를 만나봅시다.
사이드 열었고 간다. 아오, 골 넣기 뒤지게 힘드네. 자, 이번엔 드리블 타임. 이게 마네지. 천천히 패스를 돌려. 맛있다. 너무 맛있다. 한 달 동안 즐길 거 다 즐기고 수수료 손해 없이 처분한 팀은 이번이 처음이다. 즐거웠다. 리버풀 에프씨 온라인 투에서 다시 보자. 하고 싶은 팀을 네 개 정도 생각해왔다. 우선 격수엔 움직임이 야무진 와킨스를 넣어주고 공미엔 양발을 장착한 신상 로저스, 얜 아스톤빌라가 떨어져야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속도도 빠르고 슛도 좋고 수비력도 나쁘지 않은 선수다. 왼쪽에는 베일리를 사용할 수 있는데 후, 내 주식도 얘처럼 올랐으면 좋겠다. 오른쪽 한자리엔 시추를 넣어주고 볼란치 한자리엔 바클리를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바클리 짝꿍으로는 발이 빨라진 챔스 틸레만스를 넣어줍시다. 속도도 빨라졌고 야무진 중거리가 매력적인 선수다. 왼쪽 풀백에는 뤼카 디뉴를 넣어주고 센터백 한자리도 챔스로 더 좋아진 오나나를 넣어줍니다. 오른쪽 풀백엔 충전이 필요한 선수 캐시를 넣어줍시다. 하하. 샘백 한자리엔 발 빠른 콘사를 넣어주고 키퍼엔 마르티네스를 넣어줍시다. 이 선수 full name은 못 읽어주겠네요.
인테르는 쓴다면 투톱으로 쓸 거고 투톱 중 한 자리는 타게터 튀람을 넣어줍시다. 옆자리엔 양발을 챙길 겸 라우타로를 넣어주고 어, 이거 좀 비싸네? 왼쪽은 미키나 지엘린을 써야 하는데 둘 다 그렇게 좋진 않으니 아무거나 일단 넣어줍시다. 오른쪽엔 현역만 아니면 피구를 쓸 텐데 난 꺼오기가 궁금하다. 생각보다 가격 방어도 잘 되던데. 너 좀 치냐? 볼란치 한 자리엔 이번에 좋게 나온 디마르코. 짝꿍으로 차라놀루까지 써주면 완벽하다. Good. 왼쪽 볼란치는 디마르코를 대신할 다르미안. 이거 그루랑 이피 둘 다 야무지다. 센터백 한 자리는 파바르를 넣어주고 짝꿍으로 바스토니를 써주면 되는데 인테르도 셈백 보면 쓸만한 선수가 참 많은 것 같다. 우측 풀백엔 콰드라도를 넣어줍시다. 마지막 키퍼. 올 현역을 맞추는 게 목표라 조머를 넣어줍시다. 요즘 가장 쓰고 싶은 선수 웨인 퍼킹 루니를 넣어주고 옆자리엔 드리블 맞돌이 테베스를 넣어줍니다.
헤더는 조상님이 따주는 건가요?
아니, 퍼킹이 생각보다 헤더 잘 딴다. 오른쪽 윙어론 퍼터 맞돌이 베스트를 넣어주고 왼쪽은 급여가 될진 모르겠지만 예전부터 쓰고 싶었던 찰턴을 넣어줍시다. 볼란치엔 슛과 수비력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슈슈. 그리고 짝꿍으론 박지성을 넣어줄까 합니다. 미패도 빨간색으로 바꿀 수 있고 슛은 아쉽지만 난 미친 활동량을 믿는다. 왼쪽에는 피지컬 좋은 풀백쇼를 넣어주고 센터백은 박지성도 있으니까 이럴 때 퍼디치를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비디치는 씨유가 좋긴 한데 혹시 모르니 가격이 착한 그루로 갑시다. 오른쪽에는 마즈라위나 다르미안을 쓰면 될 것 같고 키퍼엔 상대로 만나면 족같은 핸더슨을 넣어 마무리해 줍시다. 마지막 팀이다.
우선 원톱은 체감 끝판왕 노미니 오펜다 국화를 넣어줍니다. 공미에는 중거리로 상대 멘탈을 부숴줄 발롱 김덕배씨 금카를 넣어주고 왼쪽에는 처음보단 가격이 많이 저렴해진 발롱 아자르 금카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가격이 매우 착한 트로사르 금카를 넣어줄 건데 챔스 국화 매물이 있을란지 모르겠다. 볼란치 한자리엔 챔스 시즌 더카위퍼 신상 풀백인데 스탯이 좋아 볼란치로 쓸 수 있다. 풀케미 받으면 빨간 수비력과 슛을 보여준다. 짝꿍은 앞에 나왔던 양발 볼란치 틸레만스를 넣어줄 거고 얘도 언제 풀릴라나. 왼쪽 풀백은 가격이 졸라 비싸지만 쓸 선수가 이거밖에 없습니다. 센터백은 최근에 비첼 국화를 본 기억이 있는데 빨간 속가와 수비력에 감사합니다. 옆자리엔 아까 아빌매물 오나나를 넣어주고 우측 풀백에는 고급여 카스타뉴. 일단 하드워커만 넣어줍시다. 그리고 키퍼에 고급여 쿠르투아를 넣어주면 끝. 이러면 추가 케미로 가속이나 중거리를 챙길 수 있다. 사실 이렇게 팀을 계획해두면 영상 올릴 때쯤 어느 정도 매물이 풀릴 줄 알았는데 오늘 영상에 나온 챔스 매물은 하나도 안 풀렸다. 아빌이나 벨기에는 다음 팀 참고용으로 내비두고 맨유나 인테르 둘 중 하나로 가야겠다. 여러분은 어떤 팀을 더 보고 싶나요?